어, 안녕, 안녕. 어, 어, 안녕.
그 정도 아니잖아.
어, 조지리, 조지리. 어때, 친구 많아?
이제 없어? <laughs> 야, 유지수, 유지수.
기다려.
유지수.
기다려. 아, 기다려. 입안에 뭐가 들어있어서요.
좀 깔끔하게.
응. 안에 보이면 조금 불쾌하실 수 있으니까.
야, 성수연, 성수연, 성수연. 김수정, 김수정.
어, 야, 기름소등!
<laughs> 기름소정.
<laughs> 올라다 말았어. 어, 유골라스! 와, 저 새끼는.
유골라스는 좀.
어, 유플리온, 유플리온! 야, 약간 반응이 안 나오니까 나 왕따 같은데?
혼자 인사해야
<laughs> 어, 아무도 없는 혼자, 혼자 인사하는 것 같아.
근데 나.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맛깔나게.
근데 방금 그거 진짜 소마트 닮았어.
와, 좋아해.
왜?
좋아하거든.
아, 나 진짜 밥 먹기 싫어.
하정우 먹방. 야, 오백 명 되면 하정우님이랑 같이 한번. <laughs> 약간 저거 백지연이 째려보는데요?
야, 박세영, 박세영, 박세영.
안 친한데?
박세영.
안 친한데. 야, 걔는 무슨 골프할 것 같이 저런 옷을 입고 왔어. 어. 야, 친구 딱 많지, 딱 많지. 친구가 아니고 동생들.
밥이나 먹어.
먹어볼게요. 야, 내 거 멜론 먹으라니까.
다 먹어?
응.
개꼴랐디.
우리 집엔 이런 거 많아.
아, 나.
누가 나 이런 거 없지? 난 맨날 먹거든, 저런 거. 야, 뒤에 애들 나 쳐다봐.
얘 니도 하지 마.
야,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어.
아, 야, 너 방금 웃는 표정 너무 귀여워.
어.
그거 맛이다.
야, 입맛이 별로 없다, 야. 난 더 먹고 싶어.
나 눈맛 없다.
입맛이 없어.
너가 한번 더 받을까?
그럴까?
근데 나 한 개는 다 안 먹고 싶은데 반 개는 먹고 싶어.
난 한 개.
야, 방금 약간 욕심쟁이 눈.
한 개. 이건 야망의 눈빛이거든.
어, 아니야.
<laughs> 왜, 왜 뿌리쳐? 왜 뿌리쳐? 왜 뿌리쳐?
야, 할머니 팔 다 열려가지고.
야, 얼마나 산 거야, 여기. 여기 자국이 그냥.
야, 너 이거 노화돼가지고 이거 안 하고 있는 거 맞아?
인정, 인정. 안 돌아오는 거야. 이게, 이게 줄 자국이 생긴 게 자다가요. 이제 노화가 돼서 잘 안 돌아오거든요. 원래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자국이 생기면 한 오 분 안에 돌아오는데 지금 이 할머니는 <laughs> 밥을 먹었는데도 안 돌아왔거든요.
네, 맞다. 할머니.
이 할머니.
여기도 되겠지?
카메라인데.
어! 어, 안녕! 어, 망신다.
얘 여기다. 야, 방금 약간.
섹시해. 대박. 엘리베이터 타면 이거 꼭 해줘야 돼.
쟤 맨날 해. 진짜 쟤 가만히 안 있어.
유경장이거든요. 인정.
두 발 다 해봐.
어, 두 발 다 해보라고?
야!
야, 야, 무너져, 무너져, 안 돼.
아, 떨어져가지고.
그 정도는 아직 안 되거든.
위험해.
이, 이제 양치를 할 거야. 양치 아직 하면 안 돼.
거야. 왜?
양치 메이트가 있거든.
야, 김지연이랑 같이 해야지.
어, 양치 메이트가 있는데 아직 메이트가 어, 왔네요? 야, 양치하러 가자! 양치하러 가자!
저건 에반데.
지금 레전드인다가 지금 꾸민 거거든요.
이거 에반데?
아, 망스러워. 양치하러 가자.
무슨 소리세요, 양치?
야, 어디? 양치를 한번 하러 가볼게요. 야, 빨리 준비해.
뭐야? 준비하네.
왜?
왜 왔어?
니 왜 내가 지금 더 쓰면 안 씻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 유경이 친구, 아, 요, 용은이 친구 유경입니다.
나도 나와줘.
나 여기 원래 야야야.
나 우리 너무 작게
얘기하려고. 그 앞으로 넘어가야겠다. 야, 나파 나 니치 야, 근데 이쯤에서 한 애들 진짜 거짓말 한 명씩은 다 풀리고 막 그러나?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김지현?
네 양심에 있어 어디가?
야, 양매!
양매요?
야, 양매 빨리 나와!
거기 있어?
밖에 있어? 어. 이즈. 야, 나 입술에도 좀. 아, 아직 안 색깔이네.
아, 맞다. 욕하면 안 되겠다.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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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편집해야겠네.
알겠어, 알겠어.
근데 새로이 들어갑니다. 그런 거 하면은. 욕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알겠어. 그만 말해. 영훈아.
응? 네?
<laughs> 양치하고 있어봐.
네?
아니, 나 보지 말고. 어, 이영은. <laughs> 너무 더러운데 이거 찍고 있어야 돼.
음, 약간 정비할게요.
응.
뭐 하는 거예요?
아까 이영은 레전드 아니야? <laughs> 어떻게 이영은만 나오게 하고 빵댕이를 그냥. <laughs> 존나 요염해. 아 맞다, 욕하면 안 돼. 진짜.
내가 아, 이거 표정 찍었어야 되는데.
깨끗한 이빨 보여줘. 아,
아, 아, 아, 잠깐만.
알겠어.
한번 제가 점검하고 올게요.
아, 어디가?
아, 개노. 여러분 양치 열심히 하세요. 저처럼 될 수 있어요.
어, 야, 너무 부담스러워.
얘 귀엽다, 귀엽다.
약 먹방. 제가 한번 약을 먹어볼게요.
웬만하면 다 안 찍어.
<laughs> 누가 이거 누가 해줬지? 이거 누가 해줬지?
샀습니다.
<laughs> 요즘 bulk up 중이거든요. 아, 쉐리.
저거 홍보 같아.
어?
삼 위?
어.
인정.
우리 자랑.
저는 약을 먼저 먹어요.
<laughs> 이거 레알이다.
야, 여기 걸렸어. 물이 없어 근데.
나 물 있어.
물 좀 협찬해 주세요. <laughs>
이거 우리 엄마 물.
어, 희수 어머니 물. 와라 와라.
와타야.
와타 와타. 커피, 아우 극혐.
소금만.
커피, 커피 왜 먹는지 모르겠어 나는.
뭐야 뭐야.
끝. 사실 이거 bulk up 약 아니고 <laughs> 탈모약이에요.
비하인드 스토리. 너 머리 보여줘, 정수리.
여러분, 저, 아, 안 돼.
아, 왜?
아픈 부분, 어?
맞아.
제가 일 학년 때부터 극심한 스트레스에 탈모가 생겨버려가지고 약을 먹어요.
어, 귀엽게 나오네.
인정. 존나 귀여워. 에이.
<laughs> 에이, 야, 마약한 것 같아.
갑자기 당연하지.
이거 흰종이 백을기?
어, 그런 중.
흰종이 백글기.
야, 그거 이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니 뒤로 가라고.
어딜? 얼마나 더 뒤로 가야 돼?
거기 안에 그냥 서. 아, 너무 치명적인데?
둔, 둔, 둔. <laughs>
알겠니?
네.
고래가 여섯 개인데 한 과목에 한 개 해도 되고 한 과목에 두 개까지만 가능하다. 왜 여러 교과서를 보라고 그러는 거야. 먹을 거야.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모르는 애는
오케이, 만점 다 먹어버려.
근데 안 하는 애는 빵, 안 하는 애는 사십 점.
야,
야, 싫으면 그냥 내.
용은아. 안 나와.
어?
걸렸어. 조용히 찍으려고 했는데.
안 나온 국어 교과서.
용은아. 쳤나봐. 일로 와봐.
나
안 돼?
아, 생일이었어.
왜?
생일 책임.
아니 너무 너무 얘만 나와.
잘할 애들이 빨리빨리 안 하고.
아우! 어.
야, 너는 두 자 만들었어?
거기. 어. 아니야, 앉아. 안 나와.
자 있어.
원래 인형
가슴 나와.
한국사 파트.
글자를 이거를 붙여서.
좋았어. 양은 야, 뭐 할까?
얼마나 좋아.
윤사에서 뭐 할까?
용은이 건들기.
윤사래.
태경철사만 해도 얼마나 대단해.
약국. 아, 늦었어.
미안. 다시 해봐.
이 두 개를 붙여서
너 잤지?
음, 안 와.
이렇게 시작.
아니, 뭔지
어?
다 새로 문제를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다음 번.
하나, 둘, 셋.
모름.
네가 없는
아, <laughs> 이거
오늘이 십일 일이니?
십일이야, 십. 열.
학문 수행평가 예고한다. 오늘이 십일 일이야.
선생님, 근데요, 띄어쓰기 있는 것도 단어라고 쳐도 돼요?
어?
강압, 강압 통치 이런 거 해도 돼요?
너 강학하고 통치말 모르니?
왜 이렇게 좋아해?
야, 아니 물론 한자는 모르겠지만 한글 그 한글로 했을 때 의미는 알잖아.
강압통치에서 생겼는데 너 강압이랑 통치 의미 모르니?
그런 거 좀
욕 먹었다.
니 공부 아예니?
너 그걸로 개그우먼 시험 쳐. 딱 될.
오케이, 나 생점 생점 하나 킵.
주먹, 주먹.
쟁점 킵. 네.
쟁, 쟁점 나와서 얘 하라 했으니까 다른 거에 컨닝하면 안 돼.
아, 해야만 안 돼요? 하지 마세요. 겹쳐도 된다면서요.
맞아요.
어.